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의 두 번째 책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이 나왔습니다. 첫 책이었던 돈의 규칙이 나온 게 딱 작년 이맘때니까 1년 만에 새로운 책을 내게 된 건데요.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번 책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줄여서 비슈사는 짧은 시간 동안 우리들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르는 엄청난 기회가 숨겨져 있는 비밀에 대해서 다룬 책입니다. 그 기회에 대한 힌트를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요. 지난 2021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8천만 원을 넘었을 때 막 사람들이 조만간 비트코인 1억 갑니다 이러면서 비트코인 열풍이 불었었죠. 하지만 결국 1억은 찍지 못했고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1년 만에 무려 70%가 넘는 대폭락을 겪었는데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 끝났다, 역대급 거품이 터졌다, 결국 튤립 버블이었다 등등 온갖 부정적인 얘기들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똑같은 일이 그 4년 전에도 있었고 심지어는 다시 그 4년 전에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대체 무슨 내막이 있길래 4년마다 매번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 비트코인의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이 비밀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정말 흥분이 돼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숨겨져 있는 보물을 발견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잠자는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이 비트코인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한 연구에 온 힘을 다해 열정을 쏟았는데요. 그런데 더 충격적이게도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알면 할수록 여기에는 더 대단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laughs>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뭐 비트코인 사이클? 그거 4년마다 뭐 반감기인가 뭔가 와서 가격 오른다는 거 아니야? 그거 뭐 세상 사람들 다 아는데 그게 뭔 대단한 비밀? 누구나 다 아는 호재는 뭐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시죠. 그런데요, 한번 주변에 코인 투자 좀 한다는 사람 붙잡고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설명해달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비트코인 반감기? 그거 비트코인 채굴량 반으로 주는 거 아님? 1초, 2초, 3초. 90% 이상은 3초 컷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물론이고 이 비트코인의 사이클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자세히 알지 못하니까 비중을 실어 투자하는 것도 불가능하죠. 모르는데 어떻게 투자해요? 그런데 아는 사람은 다릅니다. 알면 아주 자신 있게 힘을 실어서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1만 달러대일 때부터 2천만 원을 오락가락 하던 때부터 영혼을 실어서 투자를 해왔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이때가 비트코인에 투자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그렇게 낮았을 때는 아무도 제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죠. 정말 소수의 선경지명이 있으신 분들만 함께 투자를 했는데 그분들은 지금 엄청난 수익률을 이미 보고 있죠. 그리고 조금 뒤늦게라도 제 얘기를 듣고 비트코인에 대해 공부를 하고 투자를 시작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몇 달 되지도 않아서 수십 퍼센트, 많게는 2배 가까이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수익률이 아니죠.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는 수익률이 아니라 수익금, 그러니까 금액이 정해주는 거죠. 근데 대부분 수익금도 굉장히 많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왜 수익금이 많을 수 있었을까요? 간단하죠. 확신을 가지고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회가 정말 얼마나 대단한 기회인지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 안달이 날 지경입니다. 바로 그런 마음으로 이 책을 썼고요. 이 책의 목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돈을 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식을 익히기 위한 그런 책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지침서가 되어주는 것이 이 책을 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치킨 한 마리 값밖에 안 되죠? 근데 치킨 먹어봐야 살밖에 더 찝니까? 그 돈으로 이 비슈사를 보시고 영혼을 살찌우는 건 됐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살찌워 보시는 건 어떨까요? 거짓말 같다고요? 그럼 한번 읽어라도 보시기 바랍니다. 읽고 나시면 아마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2년 안에 인생을 바꿔볼 기회 바로 지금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